43일입니다, 여러분들. 저기는 했지. 앞에 그 self study. 그죠? 한 것처럼 얘기해. <laughs> 그죠? 항상 하셔야 돼요. 연습 좀 하셔야 되고. Self study는 기본적으로 푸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 못지않게 이제 반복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했던 것들을 또 많이 보이실 거예요. 예문에서도 우리가 많이 했었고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또 가봐야죠. Confront 이렇게 돼서 모모에 직면하다 이런 얘기를 쓰여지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그 직면하다라는 얘기를 쓰게 되니까 마주치게 하다, 맞대응하게 되다, 직면하다다 보니까 뒤에 이 나오는 단어는 어떤 단어겠어? 주로 부정적 단어가 나오는 게 맞겠죠. 그죠? 부정적 뉘앙스의 단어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단어로 만약에 confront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뒤에 있는 걸 잘 모르겠다 치게 되면은 이건 좀 뭔가 부정적이구나 라고 느끼셔도 괜찮죠. 보시죠. 예문. She finally confronted her accuser. Accuser라는 것은 이제 고발한 사람입니다. 고발한 사람인데 그녀는 마침내, 그죠? 그녀는 마침내 confronted her accuser. 그녀를 고발한 사람과 직면하게 됐다. 이런 얘기로 쓰여지게 됩니다. 됐죠? 이렇게 얘기가 됐어요. 물론 이 단어와 이제 같은 단어가 face라는 단어입니다. face. 이게 이제 동사로 쓰이게 되면 직면하다는 뜻이죠. 같은 의미로 쓰시게 되면 돼요. confront. 됐나요? 그래서 직면하다, 맞서다. 자, 그 다음 거 이제 adorable. 그죠? 진짜 돌아버릴 만큼 매혹적이고 사랑스러워. 그래서 adorable. 그렇죠? 아우, 너무 그냥 아주 그냥 돌아버릴 것 같아. 매혹적이고 이제 사랑스럽습니다. 이런 얘기인데요. adorable 이런 얘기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구별을 조금 잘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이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adore 이게 있어요. 앞에서 했었어요. 이 돌, 그러니까 어떤 돌이에요. 돌, 돌하르방. 돌하르방 같은 것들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 숭배하고 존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했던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worship이라는 단어가 있고, 그죠? 그리고 또 뭐도 있어요. 뭐뭐를 존중하고 존경, 그러니까 숭배하고 이런 얘기로 admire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여기서 나온 단어죠. adorable. 근데 이제 adorable 자체는요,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귀엽고 그 다음에 사랑스러운 그런 의미로 쓰여집니다. He was an adorable manager. 뜻은요, 이제 존중할 만한 사랑스러운 매력적인 매니저였습니다. 여기서 나온 건 맞아요. adore에서 나온 거. 오케이? 그래서 이제 존중하다, 존경하다 이런 얘기로 쓰여지게 됩니다.
아, 왜 존중하고 존경하겠어? 사랑스러우니까 하는 거지. 됐죠? Adore. 이렇게 해서 같이 기억을 하시고 irritable. 이건 했었어요. Irritate라는 단어에서 짜증나게 하다, 성가시게 하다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배웠던 모두 있어요. Tease라는 단어도 있고 annoy라는 단어도 있고 그죠? bother이라는 단어도 있지 않습니까? 그와 비슷하게 동사로 짜증나게 하다 이런 얘기로 해서 형용사로 짜증나게 하니까 굉장히 어떻습니까? 화내는, 짜증나는. 됐어요? Irritable. 예, 그래서 뭐 그 써있는 대로요. 1위로 테이블을 이렇게 해서 이제 외우셔도 뭐 상당히 무방합니다. 어쨌건 외워주시면 되는 거니까. 됐어요? 그래서 irritate에서 나왔다라는 거, 이것 또한 기억하셔야죠. 갑자기 또 좀 더워지시는데. 예. 약간 더워지는데. 예, 한 번만 뭐 눌러주시죠. 여러분 식사하셨습니까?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저도 안 먹었어요. 아, 나 배고파 죽겠네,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저는 오늘 뭐 9시까지 계속 수업해야 되잖아요. 불쌍하죠? 불쌍하지 않습니까? 안 불쌍해요? 뭐 직업이니까 어쩔 수 없죠. 예. 그 다음 거 갑니다. 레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레벨. 레벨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얘가 아주 별표 3개짜리인데요. 얘 아주 중요합니다. 얘가 명사, 동사, 형용사를 다 해요. 그래서 옆에 나온 것처럼요. 반역, 반항, 반역하다, 반항하다 이런 의미로 다 쓰여지는데 얘가 이제 명사일 때 뭐가 중요하냐면 반역자, 반대자라는 뜻의 사람이야, 사람. 뒤에 뭐 ER이 붙질 않는단 말이야. ER이나 OR이. 그런데 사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우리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주로 어디를 가야 되는 겁니까? 우리 뭐 criminal 같은 단어 있잖아요. 그게 이제 형태는 OR이나 ER이 붙지 않아도 그 범인이라는 뜻이 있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또 suspect 이와 같은 것도 명사로 쓰면 용의자라는 뜻이 있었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레벨이라는 단어는 예, 당연히 뭐가 됩니까? 반역자라는 의미의 사람을 쓸 수 있어요. 물론 당연히 동사로 쓰이게 되면 반역하다, 반항하다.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로 쓰면 이제 반역하는 이런 의미로 다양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레벨은 고급 단어예요. 조금 기억하셔야 돼요. They rebelled against the government. 그들은 정부에 반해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됐죠? Budget. 너무 잘 나온 단어인데 이거 budget. 우리 결정적 한 문장에서도 나왔었어요. 여행을 가기 전에 그 예산을 정확히 결정해라. 뭐 이런 얘기로 budget. 그죠? 예산을 세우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뭐 외운 거는 이제 버지가 떠졌어. 뭐 이렇게 해서 외웠습니다. 세 바지 살 예산을 세우다. 뭐 이렇게 했는데요. 뭐 그딴 식으로 안 해도 되겠죠? 예, 그건 아니잖아요. 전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우리가 재밌었던 건 뭐였죠? Marvelous Show! <laughs> 되게 좋아요. 오늘 했던 것 중에 adorable! 뭐 이게 adorable이에요. 뭐 이런 거 괜찮죠? budget은 좀 약하네요. 만들어 놓고. budget. 이래서 예산을 세우다. The Finance Committee. Finance라는 단어는 앞에서 했었습니다. Committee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재무, 금융위원회가 되겠죠. 그래서 학교 예산을 통제합니다. 그런 얘기로 맞아 요 얘기가 썼습니다. 그쵸? 아, 미치겠네. 왜 이렇게 자꾸 수업을 하는데 그래서 문자가 날라오고. 아니, 지금 뭐 또 상담하고 싶다고 직접 여기까지 찾아온 애가 있어요, 지금. 어? 근데 내가 지금 수업 시간에 어떻게 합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선생님? 그러는데 뭐 그냥 뭐 알아서 찾아다니라고 해야죠. <laughs> 그럼 고생을 해야지. 세상에 상담이 얼마나 힘든 건데. <laughs> 그렇죠? 예산 이런 의미가 되고요. Cozy라는 단어는 했었죠. 그죠? 편안한 이런 얘기로 기분이 좋은, 편안한. 자, 그래서요. Cozy라는 단어 이게 의외로 많이 나와요. 심경 분위기 같은 데서도 많이 나오는데 cozy 뭐 써있는 대로요. 저는 정말로 편안한 곳에 가면요. 코를 이제 지르면서 이제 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편안한, 기분 좋은. 아, 정말 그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외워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옆에 보시다시피 comfortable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오케이? Comfortable. 그래서 it's quite cozy, isn't it? 이렇게 돼서 꽤 아늑하죠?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profit 이렇게 되죠. 이건 많이 봤었던 단어 거예요. 거의 동의어를요. 뭐로 생각하냐면 benefit 이 정도로 또는 이제 비슷한 말로 이제 모두 있어요. advantage 이 정도로 같이 가셔도 괜찮아요. 근데 profit이라는 건 정통적으로 쓰이는 이익이라는 뜻입니다. 얘는 이제 뭐 benefit이라든지 advantage는 이점, 유리한 점 이런 뜻으로도 해석되는데 profit은 거의 이제 수입 쪽에서 보셨을 때 이익, 이 정도의 의미로 쓰이거든요. 이익, 이득. 그래서 프로 선수들은 이제 피 터지게 싸워야 항상 이득, 이익이 생긴다. 뭐 이렇게 해서 아주 산티나게 써놨습니다. 근데 이미 뭐 profit은 뭐 알고 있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profit 원래 발음은 그렇지만 듣기에서는 profit 이렇게 되죠. 별표 5개짜리 나왔네요. 별표 5개짜리야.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죠. 발음이 이제 exile, exile 이렇게 돼서 요 형태로 보시면 ex가 붙었지. 그러니까 밖으로란 말이야. 조금은 고급 단어로서 추방하다 이런 뜻으로 exile 이런 얘기인데요. 추방하다, 뭔가를 이제 없애버린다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유사어로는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쓰입니다. get rid of 같은 거. 또는 이제 eliminate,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의미 있거든요. 얘네들은 주로. 근데 이제 추방 쪽으로 이제 동의어를 쓰게 된다면, 완벽한 동의어를 쓰게 된다면, 그러니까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게 묶어놔. 묶어놔도 돼. 동의어로 쓰게 되면은 뭐가 있어요? banish. 요 단어가 있죠. banish. 그 다음에 이 단어가 있어요. deport. 조금 어원을 느끼는 사람들은 이거 금방 느낄 겁니다. de가 붙어버리면 뭐가 돼요? down의 의미죠. down. 아래. 그리고 port라는 건 물건이죠. 그러니까 물건 놓는 거 딱 떨어뜨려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추방하다라는 얘기는 결국 없애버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deport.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또 고급 단어가 있어요. 내쫓다라는 뜻의 아주 중요한 단어 expel이라는 게 있어요. expel. 이 pel자가 붙어버리면 강제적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 그래서 ex가 붙어버리면 밖으로, 그러니까 밖으로 확 밀어낸 거예요. expel. 그래서 요것도요. 아, 이 중요한 단어입니다. 정말. 되게 중요한 단어고요. exile. 됐죠? 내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앞에서 우리가 강의할 때 내가 이거 한번 해준 적 있죠, 여러분들. 에이즈. 에이즈 한번 해준 적 없나요? Acquired Immune Deficiency Syndrome의 약자다. 그래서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다. 이거 안 해줬나요, 제가? 안 해줬었나? 에이즈, 이거 안 해줬었나? 아, 이게 acquired 할 때 해줬나, 내가 그럼? 자, 요때 이제 I가요, 뭐냐면은, immune이에요, immune. 그래서 이게 면역이라는 뜻입니다. 나온 것처럼. 자꾸 이제 면역성 질병에 걸려요, 사람이. 너무 밉죠? Immune shut up. Immune shut up. 맨날 면역이야. 뭐 면역, 이런 식으로. 면역, immune. Immune shut up. 아, 참 창피합니다. 이게 지금 토요일 날 아침에 이게 뭐 하는 짓거리입니까, 제가.
밥도 못 먹고. 그래서 immune, 그래서 면역 걸렸, 면역성도 없어. Immune. 그래서 immune, 이게 면역이라는 뜻이고요. 에이즈에서 I가 이제 immune에서 나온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most adult, 대부분의 성인들은요, are immune to smallpox. 이게 천연두입니다. 천연두. smallpox라는 게 예, 면역이 있습니다. 됐죠? 내 친구 엘리를 어디서 만났어요? 골목길에서 만났어요. 엘리, 골목길에서 만났다. 에? 오솔길, 조그만 길에서 만난 거야. 오솔길. 골목길에서. An alley. 골목길은요, is a narrow street between or behind the building. 건물들 사이 혹은 뒤에 있는 narrow street, 조그만한 길입니다. 그 다음에 antibody라는 게 있죠. Antibody. 얘들아, 안티라는 말 붙어버리면 이제 반대라는 얘기는 다 알잖아. 안티. 뭐뭐에 반대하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일부 이제 요즘에 그런 세력들이 있죠. Anti-power. 이런 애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여러분들 중에도 일부 있지 않습니까? Anti-power 아니에요? 어? Powerholic이야? 파워 중독자? 아? 예. 됐죠? 선생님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일단 보시면. Adorable 아니에요? Adorable? Vice입니까? Vice를 또 모르는구만. <laughs> 생각합니까? 그죠? Adorable? Marvelous? 놀랄만하다고. Marvelous죠? 예. 끔찍해서. 그죠? 아, 참. 영어 쓰면서 재밌게 유머를 하려는데 영어를 못 알아듣죠, 지금. 아, 정말 수준 떠져가지고 내가 진짜 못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ntibody. 그래서 뭐가 됩니까? 몸에 대해서 이제 저항하는 거야. 반대되는 거. 항체. 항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건 뭐겠어요? Antibiotic. 항생제. 그렇죠? 항생제. 됐나요? 항생제. 이런 얘기로 쓰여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자꾸 좀 신경 쓰이네. <laughs> 그죠? 계속 신경 쓰이네. 자, 어쨌거나 한번 또 가보죠. 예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다음 페이지에. The preacher delivers a sermon every Sunday. 그 목사님은요, 설교자죠? 전 시간에 배웠지 않습니까? Preacher 이러면서 설교자는, 즉 목사님은 delivers sermon every Sunday. 매주 일요일 날 설교를 운반한다. 여러분, deliver라는 단어는요, 연설하다는 뜻을 가져요. Deliver. 연설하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운반한다 뜻도 있고요. 당연히 말을 갖다가 전해준다 뜻으로 연설하다 뜻도 있어요. Deliver.
자,